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좋으신 하나님 내 기도 들으시는 주님, 날 사랑하고 늘 나와 함께 하시죠. 나 믿어요 알아요. 그래서 낮에도 밤에도 혼자여도 함께여도 항상 기도할 수 있죠. 기도할래요. 예수님이 가르쳐주신 대로 나 목소리 높여 매일매일 달리 기도할래요. 오직 예수님의 이름으로 나 기도할래요. 좋으신 하나님 내 기도 들으시는 주님, 날 사랑하고 늘 나와 함께 하시죠. 나 믿어요 알아요. 낮에도 밤에도 혼자여도 함께여도 항상 기도할 수 있죠. 기도할래요. 예수님이 가르쳐주신 대로 나 목소리 높여 에브리바디 기도할래요. 오직 예수님의 이름으로 나 기도할래요. 기도할래요. 예수님이 가르친 대로 나 목소리 높여 기도할래요. 오직 예수님의 이름으로 나 기도할래요.
자, 준비. 찬양 크게 할게요. 깊고도 넓고도 깊고 넓은 샘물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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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친구들, 아, 율동이 간단해서 찬양을 크게 할게요.
깊고도 넓고도 깊고 넓은 샘물을 깊고도 넓고도 깊고 넓은 샘물을 깊고도 넓고도 깊고 넓은 예수님 사랑. 깊고도 넓고도 깊고 넓은 예수님 사랑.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렇게 주님 전에 나와 예배할 수 있도록 발걸음을 인도해 주셔서 감사를 드립니다. 네. 우리 귀한 친구들 교회에 보내주셨으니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을 만날 수 있기를 원합니다.
네.
우리 친구들 예수님을 만나서 하나님의 사람들로 살아갈 수 있도록 복 주시옵소서.
네.
하나님을 더욱더 사랑하며 주를 위해 기쁘시게 할 일이 무엇인지를 생각하며 하나님과 항상 함께하는 삶으로 우리 친구들에게 믿음의 사람답게 착하고 바른 모습을 보여줄 수 있는 우리 믿음 있는 친구들이 되게 해주세요.
네.
예배를 통해서 우리 전도사님 말씀을 전해주실 터인데 그 말씀이 우리 친구들에게 들려주게 하시고 믿어질 수 있는 믿음도 허락하여 주세요.
네.
우리 전도사님 영육이 강건케 하여 주시고 성령이 충만해서 주의 말씀을 우리 어린이들에게 잘 전하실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네. 네.
우리 친구들을 애쓰, 친구들을 위해 애쓰고 수고하는 우리 선생님들에게도 성령님이 함께해 주셔서 믿음 위에 굳게 잘 세워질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본이 되어지는 귀한 믿음 있는 선생님들이 되게 도와주세요.
네. 네.
이 시간도 주님께서 함께해 주실 것을 믿사옵고 예수님의 귀하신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네.
나의 가장 큰 기쁨 나의 하나님, 내가 가진 것은 다 하나님이 주셨어요. 나의 두 손에 소중한 마음을 담아 하나님께 고백하며 드립니다. 나의 가장 큰 기쁨 나의 하나님, 내가 가진 것은 다 하나님이 주셨어요. 나의 두 손에 소중한 마음을 담아 하나님께 고백하며 드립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유초등부 친구들의 귀중한 마음이 담긴 예물을 하나님께 올려드립니다. 하나님, 우리 친구들의 마음을 귀하게 받으시고 하나님 그 마음 위에 하나님의 축복을 더하사 우리 친구들이 하나님의 축복을 충만히 받게 하시고 그 충만히 받은 복을 우리의 이웃과 친구들에게 나눠줄 수 있는 아름다운 우리 유초등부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옵소서. 언제나 함께 하시며 우리 친구들의 길과 진리, 소망 되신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 우리 하나님의 말씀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마태복음 십육 장 이십사 절에서 이십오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이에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누구든지 제 목숨을 구원하고자 하면 잃을 것이요 누구든지 나를 위하여 제 목숨을 잃으면 찾으리라. 아멘. 우리 유초등부 친구들 반갑습니다. 오늘은 우리는 제자입니다 라는 제목을 가지고 함께 하나님의 마음을 나눠보려고 합니다. 여러분, 혹시 여러분이 제일 좋아하는 건 무엇인가요? 예를 들면 뭐 뽀로로, 포켓몬, 레고, 축구선수, 연예인 같은 것들이 있겠죠. 여러분, 우리가 이렇게 좋아하는 게 생기면 어떻게 되나요?
그림을 그리기도 하고 가방에 달기도 하고 그 장난감을 가지고 하루 종일 놀고 싶어지죠. 그만큼 우리는 좋아하는 것에 우리의 마음을 많이 쓰게 된답니다. 여기서 한 가지 더 생각해 볼 게 있어요. 우리가 어떤 것을 정말 좋아하게 되면 단순히 좋아하는 것을 넘어서 그것처럼 되고 싶고 그것을 따라하고 싶어지기도 한다는 것이죠. 예를 들어 손흥민이라는 축구선수를 좋아하는 친구가 매일매일 축구 연습을 하여서 손흥민 선수처럼 되고 싶어 하는 것처럼 말이죠. 또는 만화 캐릭터를 좋아해서 그 캐릭터가 입는 옷과 그 모습을 똑같이 하고 싶기도 하죠. 그런데 우리가 여기서 분명하게 기억해야 될 것이 있습니다. 그냥 좋아만 하는 것들은 시간이 지나면 시들어지고 쉽게 잊혀지기도 한다는 거죠. 마치 우리가 장난감을 좋아하는 것들이 매일매일 바뀌는 것처럼 말이죠. 하지만 정말 따라가고 싶고 닮고 싶은 마음은 오래오래 남고 우리를 계속해서 움직이게 만듭니다. 따라가고 싶다는 것은 단순히 좋아하는 것을 넘어서 삶의 방향이 바뀌는 것이기 때문이죠. 그렇다면 오늘 저는 여러분에게 이런 질문을 던져보고 싶습니다. 과연 우리는 예수님을 좋아하는 사람입니까? 아니면 예수님처럼 되고 싶고 예수님을 따라가고 싶고 예수님을 닮아가고 싶은 사람입니까? 오늘 우리가 함께 말씀을 통해서 그 답을 찾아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우리는요, 그저 좋아하기만 하는 사람을 흔히 팬이라고 부릅니다. 그러나 좋아하는 것을 넘어 닮아가고 따라가고 싶어 하는 사람들은 제자라고 부르죠. 예수님이 원하시는 사람은 바로 제자들입니다. 그리고 그 제자는 예수님을 어떻게 따라가야 하는지 오늘 말씀 이십사 절에서 주님은 말씀하셨습니다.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라. 잠깐, 여러분, 너무나 어려운 말들이 많이 나왔죠. 조금 더 쉽게 설명해 줄게요. 가장 먼저 자기를 부인하라 말씀하셨어요. 이것은요, 내 맘대로 하고 싶은 걸 잠깐 멈추고 예수님의 뜻을 따라야 한다는 것이에요. 예를 들면 과자가 두 개가 있는데 동생이나 친구를 하나 줄까 말까 고민될 때 제자라면 내 뜻대로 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이라면 어떻게 하셨을까 생각하고 예수님처럼 하나 나눠줄 수 있는 것이죠. 그것이 바로 자기를 부인한다라는 것입니다.
두 번째, 자기 십자가를 져야 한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 십자가란 무엇인가요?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 짊어지신 고통스럽고 힘든 것이었죠. 즉, 우리도 예수님처럼 살다 보면 조금은 힘들 수도 있고 조금은 어려울 수도 있어요. 그럼에도 예수님이 보여주신 것처럼 순종하는 삶을 따라 살아야 한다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예를 들면 친구에게 먼저 사과하거나 내가 너무나도 하고 싶었던 게임을 끄고 하나님께 기도한다는 거야. 괴롭힘을 당한 친구 옆에 앉아줄 수 있는 것. 그것이 바로 우리의 십자가를 짊어지는 모습들이죠. 사랑하는 우리 유초등부 친구들, 팬은 좋아해요 라고만 외치고 예수님을 떠나기도 합니다. 하지만 제자들은 따라갈게요 라고 외치고 움직인답니다. 그리고 오늘 예수님은 그 제자들을 찾으시고 그들을 통해 세상을 변화시키시겠다고 말씀하셨어요. 그리고 이십오 절처럼 오늘 예수님을 따라가기 위해 자신의 욕심과 마음을 내려놓는 사람들에게 진짜 기쁨과 진짜 생명을 얻게 해주신다고 말씀하기도 하셨죠. 여러분, 우리는 이제 고난주간에 들어가게 됩니다. 고난주간은 예수님이 우리를 위하여 십자가를 지셨던 그 주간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제자인 우리는 예수님의 고난과 그 사랑과 은혜를 기억하며 우리도 우리가 사랑하는 예수님의 사랑을 따라 살아갈 수 있는 우리가 되어야 하는 것이죠. 그러니 우리는 그 사랑을 기억하면서 예수님을 그저 멀리서 응원하는 팬이 아니라 진짜로 함께 걷는 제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번 한 주 내가 진짜 제자가 되기 위해 할 수 있는 작은 나의 결단은 무엇일까요? 기도하기, 친구를 도와주기, 말씀 외우기처럼 작은 일부터 시작해보는 것은 어떨까요? 누가 보기에 우리의 그러한 모습들은 아주 작고 보잘것없는 것처럼 보일지 모르겠지만 그렇게 우리가 예수님의 작은 제자로 살아갈 때 우리 모두는 예수님이 찾는 한 사람, 예수님이 원하시며 하나님의 기쁨이 되는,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를 누리는 우리 모두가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 우리 유초등부 친구들, 이 시대 가운데에 예수님의 작은 제자로 살아내시는 우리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시간 우리가 함께 주님 앞에 예배하며 말씀을 나눌 수 있게 하시니 참으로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우리가 그저 예수님과 하나님을 좋아하기만 하는 사람, 팬의 모습이 아니라 예수님을 따라가고 하나님을 따라가며 닮아가기를 원하고 꿈꾸는 제자의 모습으로 살아가는 우리 유초등부 친구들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옵소서. 내 뜻이 아닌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기 위해 노력하고 예수님께서 지셨던 그 십자가를 우리도 짊어지고 주님 가신 길을 따라가겠습니다. 하나님, 그 모든 길과 여정 가운데 함께 하셔서 하나님의 사랑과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의 함께 하심이 우리 친구들의 삶 가운데 고스란히 느껴지고 전해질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옵소서. 언제나 함께 하시며 우리를 사랑하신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없어요. 이 세상 진짜 소망 둘도 셋도 없어요. 예수님뿐이에요. 나도 세상의 빛으로 오늘도 천국을 준비하며 땅끝까지 전해요. 이 세상 진짜 소망 나의 소망.